제 머리 같은 머리가 없을 것 같은데.
미용실 홍보도 좀 할 겸. <laughs> 오, 의젓하구만. 태양씨. 엄마가 태양이 잘해서. 오, 누나들이 그냥 양쪽에서, 와, 태양이 좋겠다. 응?
한글처럼 파마하는 거야?
맞아. 한결이처럼. 한결보다 더 멋지게 될 것 같은데? 그냥 씩씩하게 해서?
아!
어디? 여기? 됐지?
<laughs> 그죠? 응? 고맙습니다. 우와, 태양아, 누나가 이거 요구르트 또 갖다 주셨다.
여보, 이거 한번 물어봐줘. 이거 벗으면 안 되냐고.
선생님이 열흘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간지러.
근데 애기는 이거 하기 힘들지.
간지러.
난 맞아. 구하자마자 날 수 있는 드래곤도 좋기는 하지. 좋아.
아.
이제 그만.
손 한번
내가 여기 왜 왔는지 솔직하게 말할게. 나도 드래곤 구조대가 되고 싶어. 방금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아?
지금 시장 가서 뭘 사왔지요, 태양씨?
아마 맞을 거야.
여보, 어디가?
이거 쓰레기 좀 이거 버리고 다 못.
태양아, 여기.
걱정 마세요.
뭐 해줘?
제 쓰레기를 치우고 있었어요. 저기 사람을 좋아하는 다이고행은 없나요? 우리가 왜 여기 숨어서 살겠냐? 사람은 해롭지 않아요.
태양씨.
단지 가끔 실수로
뭐 해줘, 엄마.
김한결처럼 파마하겠다.
됐어요?
아, 웃겨. 귀엽다, 태양아, 진짜.
아니, 나 머리 파마하면 김한결 같아.
<laughs>
애기들은 좀 빨리 풀 거예요.
네.
아, 다음에 할 때는 좀 더 활발하게 해주는 게 더 낫긴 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뭐야, 이제 기분 좋아졌어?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아이스크림 안 돼요. 과자 녹아요. 내리세요.
파이어.
그렇지. 그 정도 목소리로.
오늘은 몇 대요?
응?
셋째 봐.
뭐가?
셋째 봐.
셋째?
응.
셋째가 뭐야?
한 번만.
셋째.
어?
셋째.
이렇게 똑바로 먹는다, 봐.
셋째 똑바로 먹는다.
아. 알았어. 똑바로 먹을게. 같이 찍은데 또 나. 아니, 우리 같이 찍는데 또 나. 같이 찍자.
태양이 자, 태양이가 찍어봐. 잘 잡아. 아빠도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 그렇지.
지금 나 찍는 거야?
아니?
뭐 찍는 거야? 나?
엄마 찍는데?
아, 응.
태양이 찍어줘?
여기 찍고 있어? 뭐 찍고 있어?
김태양 선수.
아, 아, 우, 오, 에이, 이, 우, 우, 엉덩이 방패, 비, 어, 샹무들, 투디, 뚠뚠뚠뚠뚠뚠, 네, 슈리 아이고, 뚠타게, 뚠타게, 또 자르다.
여러분, 네, 여기는 태양맘 미니 공방. 완전 지금 엉망진창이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그래도 캔들 만드는 거를 좋아해서 자격증을 이제 따려고 공부를 하다가 이 캔들 만드는 거를 너무 재미가 있어서 이렇게 재료를 무지막지하게 많이 사서 만들고 했는데요. 집이 지금 엉망이 돼서 오늘 이 방을 좀 청소를 좀 하려고 해요. 엄청 많죠, 여러분, 뭐가. 이거 이 방을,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원래 여기 옷방인데요. 이렇게 딱 짜가지고, 수납장을 짜서 이렇게 딱 깨끗하게 옷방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캔들을 서고를 쳐놔가지고 여기를 오늘 좀 수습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비교 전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르롱 뿅 양만과 함께 보시죠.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빠밤빰빰.
하면 머리 깨끗
아직 저 책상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엄청 많이 깔끔해졌죠? 자, 이번 그래도 주말에 열심히 방을 청소했어요. 청소한 게 이겁니다. 태양씨, 엄마가 여기 캔들방 청소하니까 어때요?
좋아요.
역시 집은 깨끗해야 되죠. 네, 그러니까 우리 태양이도 장난감 정리 잘하고 깨끗하게 도와줄 거죠? 네. 그리고 엄마랑 이제 진짜 캔들은 한번 엄마가 알려줄 테니까 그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알겠습니까, 태양씨?
이제 같이
오늘 이제 어린이집 갈 준비해야죠.
왜?
이거는 오늘 저녁 때 엄마랑 캔들 만들기 노래하고 편의점 들렸다가 어린이집 가자, 오늘은. 오케이? 왜? 태양아, 태양이 이제 지니어스 반에서 윌리반 올라가잖아. 그치? 근데 어제 새로운 선생님도 보고 또 친구들도 새로 만났지? 어땠어, 태양이?
싫어.
헉, 이런, 엄마 슬프다. 우리 태양이가 기뻐해야 되는데 슬펐어? 싫었어? 왜? 응? 태양아, 왜?